안녕하세요. 저는 도리코고요. 학교 등교 마지막 날 현재 시각 7시 55분입니다. 지각했어요.
등교 마지막 날인데 지각입니다. 뛰어볼게요. 등교길인데 저밖에 없죠? 예, 큰일 났습니다. 기분이 어때?
똑같은데 평소.
김도희 늦잠 잤다 100%. 나. 어? 오늘 학교 마지막 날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나 너무 슬퍼요. 도윤이를 못 본다니.
응, 아니야.
맞아. 도윤아, 너 전 여친한테 미련다.
유찬아 브이로그 찍는데 나올래?
아, 일로 와.
아니 마지막 날까지 왜 이래?
아, 왜 자꾸
아니 왜? 아, 영호야 브이로그 찍는데 나올래?
싫어. 아니 내 자리.
안 썼어?
근데 어딨지? 버렸나?
안 썼어?
아, 너 또 뭐 하는 거야?
잘하시나요?
네, 억울한 자리.
우와, 못 잡았어. 우와.
이걸 주고?
아니, 못하면서 왜 자꾸 욕심을.
아니, 그 김영호가 좀.
서준씨, 중학교 마지막 날까지 지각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마지막 날이니까 지각하는 거죠.
<laughs> 참 답이 없네요. 연아, 오늘 학교 마지막 날인데 기분이 어때? 브이로그야. 나올래? 어. <laughs> 준이야, 중학교 마지막 날인데 기분이 어때?
된 거 같아.
우리 반에 좋아했던 사람 있어? 미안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할 거거든요. 이거 킹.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저요.
Hey bitch! I'm the Thanos. I like you. 베이징 대학교, 베이징 대학교. You out. 베이징 대. 안녕하세요. 저는 도윤 따까리.
저 학교 폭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릴 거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사랑해. 야, 이거 잘라, 이거 잘라. 이거 잘라.
고도현! 고도현 감자! 고도현 감자! 감자! 너무 못하시는데요?
아, 보여드려?
<laughs> 보여줘, 보여줘.
아니, 일부러 찬 거야. 재미를 위해.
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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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못하는데?
개 닦였다.
이랑 사진 찍고 싶어.
아, 오늘 졸업 전날인데 기분이 어때?
사진 찍고. 이랑 사진 찍고
아, 유튜브 올릴 거야. 아, 자기소개해줘.
안녕하세요. 예탈 캡틴 장태혁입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예탈한 소감?
아니, 졸업한 소감이요. 예탈한 소감 어떠세요?
제가 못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져야지 이제 입장의 품격이 들어요.
<laughs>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3학년에 있고 성이 저랑 똑같으면 좋겠고.
미래 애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미래 애인이요?
네.
잘못했어.
<laughs> 저의 브이로그 찍는데 나올래?
브이로그야? 어디 올라가? 도리코?
어.
와! 도리코에 내 크로스 올라가는 거.
또 나왔으니까 또 40만 뜨는 거 아니야?
오! 그래, 그럼 좋겠다. 아! 야, 소야 올려봐. 와이! <laughs> 뭐? 아!
수많은 이들 속 내 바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요? 아, 할 말이 없다.
얘한테 찍히면 좋대. 혼자 바로 올라가. 유튜브랑 바로 올라가.
너 그냥 레전드! 후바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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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바오다 후바오! 저희 학교에 좋아했던 사람이 있다면?
없어.
형이 조짜인. 아니야. 아, 왜 이렇게 귀엽냐? 당했어요. 다 파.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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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개소리야.
이거 이겨 말투인가?
와, 이지요. 상남자야, 상남자. 상남자.
네가 지운 거잖아, 병신아.
개소리야. 장난으로 했어도 어제도 고백을 안 한 거 아니다.
와, two shot, two shot, two shot. 사랑 싸움을 하고 있는 푸바오와 푸바오 사육사. 진짜 고백했다고 보십니까? 아니, 진짜 고백했다고 보십니까?
왜 자꾸 찍는 거야?
고백했다고 보십니까? 진짜 고백한 거 같습니까?
아니, 고백을 일단 나랑 사귀자는 말을 했으니까 사귄 거지. 장난으로 했도 어쨌든 고백은 한 거지.
와! 너 이렇게 보면 진짜 웃긴 거 알아?
어쩌라고. 졸업하는 소감이 어때? 와, 근데 너 진짜 못생겼다. 하면 안 되죠. 너 진짜 못생겼어.
평소 내 행실이 얼마나 바른지에
너 안 바라. 너 진짜 안 바라.
얼마나
야, 이것도 꼭 넣어줘. 아. 알겠냐고. 누나, 우리 한 해 동안 같은 반이어서 좋았어.
어! 나 농구할래.
아, 야, 수다 떨자. 농구야. 제가 도윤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도윤아 꼭 넣어줘, 알았지? 우선 도윤이는
브이로그 찍는데 나오실래요? 안녕하세요. 미래 딸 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갑자기?
아, 싫어. 아, 왜요? 너 나올래? 미래 남친에게 한마디.
지금은 없지만 내 남친은 내가 잘 챙겨줄게.
미래도 없을 겁니다. <laughs> 급식 시간.
아! 오늘 케이크 나온다는 소문이.
와! 영웅의 케이크 너무 맛있겠네.
나도 지금. 나도 지금.
어? 남자가 말이야.
너대.
그런 식. 급식. 그런 식. 아! 중학교 마지막 급식 케이크가 나왔어요. 맛있어? 맛있어 보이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뭘?
졸업한 소감이요.
새끼 안 봐서 너무 좋아요. 안 볼 것 같지?
이제 마지막이잖아 형.
울 것 같다. 꺼져라.
왜 울어? 형 울어.
이씨 후바와 조현이 사귄다고 보십니까?
지훈은 나랑 사귀는.
오늘 첼시 올해
나는 너의 몸이 바디가 만지고 싶었어.
와!
인정한다 씨발.
나 브이로그인데 나올래? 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여자요?
아! 미래 애인에게 한마디.
잘 부탁해.
아, 개귀여워.
야, 조현이 설마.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이거 임파서블이 이루어질 수 없는 로미오와 줄리엣이라고.
아.
안녕 영원한.
아. 어. 와! 와, 와, 와. 미래 애인에게 한마디.
미래 애인에게?
네. 와! 미래 애인에게 한마디.
나 이렇게 했어.
아니.
안녕하세요. 얘들아, 나 잊지 마. 어, 안녕.
인생 존나 쓰네. 힘내 준이야.
와, 인생 존나 쓰다.
어. 타임캡슐 하고 있어요. 땅 파는 것도 웃기냐. <laughs> 합이 너무 잘 어울려.
아, 잘 어울린다고? 무슨 소리야. 난 약간 문서가 어울리지 않아? 딱 양복 입고. 이걸로 정미사진 때 이거 있으면 다 줄 수 있어.
이게 한 번 크니까. 아, 약간 스턴 걸리네. 태원아, 너 나올래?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1반 23번 임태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결혼을 일찍 하고 싶거든요. 23살에 연애를 시작해서 26살에 결혼식장을 알아보라. 안 하면 제 손에 죽을 거예요.
미래 아내에게 한마디.
미래 아내? 야, 제발 너 돈 좀 많이 벌어. 일단 너는 돈을 빵빵히 벌어. 내가 설거지 다 해줄 테니까 돈만 벌어. 돈만, 돈만.
네, 마지막 하굣길. 이제 저는 오늘 학원에 녹음이 있어서 학원에 녹음을 하러 갑니다. 학원에 1월 17일에 나와요. 1월 17일 6시. 아, 왜 이렇게 잼민이가. 안녕하세요.
왔니?
안녕하십니까.
오늘 녹음하셔야 됩니다.
아, 오늘 학원에 있죠.
가봅시다.
예썰.
24/7 나를 온종일 학원에 꿈꾸는 건 왜일까 그런 생각을 하곤 해. Yeah. Go for weather 다갈수록 왜 더 멀어져만 가는데.
그래. 됐고. 좋습니다. 끝.
24/7 나를 온종일 학원에.